안녕하세요, 포포입니다. 봉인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봉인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리 오세요. 여러가지 방법으로 봉인석과 각인석을 얻고 그것으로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시스템인데요. 메뉴에 봉인에 들어가 보시면 각각 다른 이름으로 봉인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봉인석을 사용하면 각 봉인의 레벨이 올라가고 레벨별로 또 스탯이 상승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봉인석을 사용할 때는 레벨별로 그 개수가 상이한데 한 번 성장시킬 때마다 또 경험치가 일에서 오 사이에 랜덤으로 오르게 됩니다. 경험치가 뭐 계속 오씩 오른다면 금방 봉인의 레벨을 올릴 수 있겠죠. 이것도 랜덤이야. 봉인석은 상점의 교환소에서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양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 주간 패키지로 현금을 이용하여 구입하실 수도 있는데요. 딱히 핵과금이 아니시라면 현금으로까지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침공전 구간에 가서 차원의 정수로 일주일에 칠십 개씩 봉인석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가장 추천드려요. 침공전에 차라리 자주 참석을 해서 일주일에 칠십 개를 모두 구매하시는 겁니다. 저도 지금은 휘장을 사는데 정수를 다 써버린 상태라 침공전을 해서 봉인석을 한번 구매해 볼게요. 그 전에 앞서 있는 거 모두 털어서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고작 다섯 개지만 세 개의 봉인석을 일 레벨을 만들어 놓았는데 음, 어떤 봉인석을 먼저 성장을 시킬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어요. 지금은 일단 너무 수량이 적어서 나중에 하고, 자, 침공전을 하러 왔습니다. 한 시간 동안 퀘스트와 사냥을 통해 정수를 좀 빠르게 모아보도록 할게요. 침공전이 끝나고 보니 정수는 넉넉하게 모였고 바로 봉인석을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인석을 구입했으니 첫 번째 봉인을 삼 레벨까지 성장시켜 볼게요.
경험치가 좀 적게 오르는 것 같네요. 그래도 간당간당 삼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봉인이 삼 레벨이 되면 각성을 할 수 있는데요. 이 각성도 랜덤으로 옵션이 부여돼서 색상과 스탯을 잠금 처리할 수 있습니다. 괜찮은 옵션이 나올 때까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금을 사용하시기 전에 잘 생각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원하는 옵션이 나오진 않았는데 색상만 일단 잠금 처리하였습니다. 각인석의 경우는 봉인석과 마찬가지로 상점의 교환소에서도 구입이 가능하고 또 시련의 전당의 하늘선착장, 학자 카밀라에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봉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이것저것 할 게 많네요. 다들 열심히 성장하셔서 저는 다음 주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